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웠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여러분, 나오미의 가정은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에서 흉년이 생겨 고향을 떠나 이방 땅인 모압 땅으로 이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다 잃고 며느리 두 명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10년 만에 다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두 며느리에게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권했지만 오르바는 자기의 고향으로 이제 돌아갔고 룻은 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제 남겨진 사람은 두 사람, 나오미와 룻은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살 길이 막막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과부라고 하는 것은 정말 세상을 살아내기가 어려운 그런 위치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결코 나오미와 룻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룻에게 보아스를 만나게 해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연이 아닌 필연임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룻은 이방 사람 아닙니까? 이스라엘 땅에서 환대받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사람입니다. 특히나 룻의 고향인 모압은 신명기 23장 3절에 보니까 암몬과 모압 사람은 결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룻은 이런 상황에 연연해 하지 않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나서게 됩니다. 귀하고 아름다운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사실 룻에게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분은 자신이 살고 있는 땅에 흉년을 내리고 또 시아버지와 사랑하는 남편을 빼앗아간 원망의 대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룻은 1장 16절 끝부분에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이것을 보면 룻의 믿음이 단순히 시어머니를 긍휼히 여기는 그런 인간적인 도리의 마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인애, 사랑, 긍휼의 의미를 가진 히브리어로 헤세드, 바로 이 헤세드가 작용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의와 혈통을 넘어선 범세계적이고 우주적인 하나님의 구속의 섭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룻기 4장 13절에 보면 룻을 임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빼고는 다른 어떤 곳에서도 직접적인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그런 언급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룻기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찾아보기 힘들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나중에 베레스의 계보에서 오벳, 다윗에 이르기까지 이어지는 그런 역사를 보면 이것이 나중에 그리스도의 족보에까지 오르게 되는 하나님의 구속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눈에는 직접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히 보이지 않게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헤세드를 영적인 눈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룻과 보아스의 만남이 우연이 아닌 필연임을 알 수가 있죠. 14절에서 16절까지를 보면 보아스가 룻을 점심 식사에 초대를 합니다. 왜 보아스는 이방인 룻을 식사 자리에 초대를 했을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이 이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어머니와 룻이 베들레헴에 오게 된 것, 그리고 룻이 보아스의 땅에서 이삭을 줍게 된 것, 이것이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섭리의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죠. 내가 태어나고 살아나고 심지어 죽음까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 없이는 어느 인생도 잠시라 할지라도 스스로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애, 하나님의 사랑, 헤세드인 것입니다. 이어지는 17절에서 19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헤세드가 룻에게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점심 식사에 초대받아서 배불리 먹은 후에 저녁 때까지 또 그녀가 한 에바의 보리를 업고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여기서 한 에바의 보리라는 것은 약 20kg의 무게가 되는데 이것은 20일 정도의 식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녀가 넘치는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 여러분, 분명 우리에게도 이런 넘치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거나 보지 못했을 뿐이지 우리 안에 충만하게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 넘치는 은혜를 끄집어내어 기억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보리를 짊어지고 온 며느리 룻에게 시어머니 나오미가 어디서 얻어왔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룻은 바로 이 사람 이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라고 말하죠. 그 말을 들은 나오미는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자신의 친족이며 자신들의 기업 물을 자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자비에 감사하는 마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오미는 하나님이 주실 위로와 축복을 기대하게 됩니다. 20절에 나오는 기업 물을 자는 고엘이라는 말인데 그 말의 의미는 구약의 여러 곳에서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위기 25장에 보니까 친척의 토지를 사서 되돌려주는 사람, 종으로 팔린 친척을 돈 주고 속량하는 사람, 민수기 35장에 보면 살해당한 사람을 대신에 살인자를 처벌하는 가까운 친척, 이사야 49장에 보면 구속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신약에 이르러서 당신의 피로 우리의 생명을 사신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업 물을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고엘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보아스 룻을 만나게 하시고, 그리고 이 둘을 통해 오벳과 다윗으로, 그리고 먼 훗날 그리스도 예수로 이어지는 구속의 역사를 헤세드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입니다.
이 이어진 21절에서 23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헤세드를 깨달은 나오미가 룻에게 자신의 밭에서 계속 이삭을 주우라고 하는 이 보아스의 당부를 네가 들으라고 권면하게 되죠. 나오미의 상황은 너무나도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 돌아온 그녀가 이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보아스를 만나게 한 것, 룻이 그 땅에서 일하게 된 것, 그리고 그 땅에서 풍성한 것을 얻게 된 것. 그러므로 믿음으로 볼 때 우연은 섭리가 됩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비록 절망적이고 고통의 연속이라 할지라도 그 뒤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헤세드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고통스러운 일상은요, 그 속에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숨겨져 있고 하나님의 신실한 역사가 숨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옆에 있는 가족과 또 함께 있는 이웃들과 동료들을 귀하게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만남이 우연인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이 베푸시는 필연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굳게 믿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